자, 안녕하세요. 아는 만큼만 알려주는 지식YOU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드리는 답변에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이 들어가 있는 답변일 수 있다는 점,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내용이 아니고 이게 맞다, 혹은 더 추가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지식YOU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지식YOU 37번째 질문글입니다. Street 장르 7가지의 유명한 국내, 해외 크루 좀 알려주세요. 힙합, popping, 하우스, locking, waacking, krump, 비보이. 이 7가지의 street 장르 유명한 국내, 해외 크루 좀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언급하는 모든 crew들은 활동 여부가 확실치는 않으나 많은 댄서분들한테 respect을 받은 crew라는 점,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고 기억을 하고 있는 crew가 한정적이라서 이 영상을 접하신 댄서분들, 그리고 평소에 춤에 관심이 있으신, crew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번 기회로 댓글에다가 자신이 알고 있는 crew의 name명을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굳이 street 댄스 crew라는 것에 국한되지 않고 choreo도 알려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힙합의 울플러, 한야, NBA, 뱅크투 브라더스, poppin의 일렉트릭 부갈루즈, 월드 페이머스, 하우스의 오버라이즈, 고릴라, locking의 락앤롤, 롤링 핸즈, 립스틱 펑크, waacking의 마스터피스, 오마이왁, krump의 프라임킹즈, 블랙아웃, BOTB, 비보잉의 갬블러즈, 진조, 리버스, 원웨이. 자, 이렇게 짧지만 제가 알고 있고 기억을 하고 있던 crew name들을 적어놓고 알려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또 다른 질문, 궁금증이 계신 분들께서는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